이번 시간에는 확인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한 문제인데 일 번을 보면 주어진 이차함수와 직선의 식을 같게 놓아서 생겨나는 이차 방정식의 근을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x 플러스 일과 같다는 방정식을 세워서 정리를 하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조사를 해보면 판별식 D는 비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는 이, C도 이가 되죠. 그래서 사 마이너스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영보다 작죠. 그래서 만나지 않는다. 근을 갖지 않으니까. 두 번째 문제도 해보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사를 같게 놓아서 정리를 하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찬가지로 판별식을 조사를 해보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는 이, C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사 플러스 이, 사, 팔이 되겠죠. 자, 영보다 크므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죠. 자, 삼 번을 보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삼 엑스 플러스 일과 같고 정리를 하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 그래서 정리한 식의 판별식을 조사를 해보면 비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도 이, C도 이죠. 조사를 하면은 십육, 마이너스 십육이 되어서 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또는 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와 삼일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데, 어, 이 문제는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난다는 것은 y값인 함수값이 같다는 말이죠. x가 마이너스 이와 삼일 때. 그러면 y를 같게 놓으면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는 bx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면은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b니까 괄호에 오 플러스 bx가 되겠죠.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나오죠. 그러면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와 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을 하게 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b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b 이므로 좌변은 일, 우변은 오 플러스 b가 되어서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근의 곱을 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을 하면 알파 베타는 a분의 c죠. 그래서 a는 일이고 c는 a 플러스 이니까 a는 이, 삼은 육, 좌변은 마이너스 육, 우변은 a 플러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그래서 에이비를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풀이 방법은 이 주어진 이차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오 플러스 bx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영이라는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와 삼이니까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두 근을 알 때 이차식을 구할 수 있죠. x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 x 플러스 이, 삼이 나오려면 x 마이너스 삼 이퀄 제로라는 이 식을 전개를 하게 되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엑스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삼은 육 이퀄 영이 되죠. 이 이차식과 이 식이 같기 때문에 계수 비교를 하면은 오 플러스 b는 일이 되고 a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b는 마이너스 사, 여기서 a는 마이너스 팔이라고 해서 왼쪽에서 구한 이 풀이 방법보다는 조금 더 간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직관적이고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방법으로 먼저 푸는 게 좋습니다.
삼 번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접하고 직선과 y축 위에서 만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그러면 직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과 y축 위에서 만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면, 우리가 기울기는 모르니까 y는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mx 마이너스 일은 지나겠죠. 왜냐하면 이 직선과 y축 위에서 만나려고 하면 x가 영일 때 y 값이 같아야 되니까 y는 mx 마이너스 일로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차함수와 이 접하는 직선의 식을 같게 놓으면 x의 제곱 이 엑스 플러스 삼을 m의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의 식과 같게 놓아서 생겨나는 이차 방정식을 정리를 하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m의 x 마이너스 일이 좌변으로 오면은 플러스가 되어서 사는 영이 되죠. 그러면 접한다라는 것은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이 하나라는 거죠. 중근을 가질 때. 그러면 판별식이 영이 되죠. 그래서 판별식을 조사를 해보면 d는 b제곱 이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는 일, c는 사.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는 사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사, 사, 십육. 그래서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 그래서 이 식이 영이 되는 m의 값을 구해보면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이, 육, 십이 마이너스 플러스를 하게 되면 이 식은 m 플러스 이와 m 마이너스 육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m은 마이너스 이와 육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 직선의 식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과 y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 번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최소 정수 k를 케이 원이라 하고, 첫 번째 조건이죠. 두 번째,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최대 정수 k를 케이 투라고 하자. 두 번째 조건이죠. 이때 두 케이 원, 케이 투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죠. 그래서 첫 번째 조건에서 보면 주어진 이차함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와 직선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만난다고 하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이 식을 정리한 이차 방정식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k는 영이라는 이 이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판별식을 조사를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에이 곱하기 c, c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k. 자, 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식을 다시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오, 이십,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사 케이. 따라서 우리가 사 케이는 사 케이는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보다는 큰 값이 되는 거죠. 따라서 케이 원은 이것을 만족하는 케이 원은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좀 더 어, 작은 수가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이죠. 그래서 케이 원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식도 알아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역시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 같게 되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는 영이 되죠. 이것은 이제 그래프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최대정수를 구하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는 일, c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정리를 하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케이. 이게 영보다 작아야 되죠. 즉 사 케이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야 되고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k의 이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해는 케이 원 더하기 케이 투는 케이 원은 마이너스 오이고 케이 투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겠습니다. 오 번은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두 교점을 이은 선분 위에 두 교점이 아닌 점 일, 삼이 있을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다음 순서에 따라 구하시오. 일 번을 보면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두 교점의 x좌표를 구하기 위한 방정식을 세우라. 그러면 방정식은 두 교점이니까 두 식을 같게 놓아야 되겠죠. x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 이엑스 플러스 일과 같게 놓으면 정리를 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a의 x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일에서 세운 방정식이 두 근 사이에 일이 존재할 조건을 말하시오. 그러면 일의 방정식을 보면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어떤 음, 두 실근이 있다면 이런 알파와 베타 사이에 일이 존재를 하겠죠. x equal 일이. 그러면 여기에 함수가 f의 x 대신에 일을 넣으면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왼쪽과 오른쪽에 두 근이 존재를 하니까. 그래서 이 방정식에 일을 넣으면 일의 제곱 이 마이너스 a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를 하면, 정리를 하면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다시 정리를 하면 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아야 되죠. 따라서 a는 일보다 크면 되죠. 그래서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보면 삼 번까지 다 풀었습니다. a가 일보다 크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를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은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두 교점을 이은 선분 위에 두 교점이 아닌 점 일, 삼이 있을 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다음 순서에 따라 구하시오. 그러면 원래 이 한 문제를 푸는 과정을 순서대로 구하는 방법을 나타냈죠. 그래서 첫 번째는 구하기 위한 방정식을 세우는 것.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교점이 생기려면 두 식을 같게 놔서 새로운 이차 방정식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두 근 사이에 일이 존재할 조건이라는 것은 두 실근이 존재하면 이와 같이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이가 되면 이차항의 계수가 양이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런 함수의 그래프가 되죠. 그래서 두 근이 알파와 베타가 있으면 그 사이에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두 근 사이에 일이 존재하면 x 대신에 일을 넣었을 때의 y 값이 영보다 아래쪽에 나타나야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일을 넣은 값을 계산을 하면 a의 범위가 일보다 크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문제 해결 문제를 보면 항공기 날개 단면의 위쪽 경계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일부분이 되도록 설계하려고 한다. 초록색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두 점 영, 영과 십, 영을 지나고 빨간색 직선은 원점에서 초록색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접한다. 그럼 접하는 것을 보면 여기서 접하죠. 그리고 또 이차함수 그래프는 십에서도 접하죠. 그러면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나타내는 식이 y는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이고 직선을 나타내는 식이 y는 엠엑스일 때 실수 에이비와 m의 값을 구해보자. 그러면 이 문제는 먼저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두 점 영, 영과 십, 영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 식에다가 x 대신에 영을 넣으면 b가 되고 이 값이 영이 되죠. 왜냐하면 영, 영을 지나니까. 그러면 b가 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다음은 십, 영일 때 x 대신에 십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에 십의 제곱 a 곱하기 십 플러스 b를 하면 이 값도 영이 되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삼십분의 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b는 영인데 b는 원래 위에서 영이니까 십 에이는 마이너스 삼십분의 백이 우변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 삼분의 십이 되죠. 약분하고 나면. 따라서 a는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접하기 때문에 어, 주어진 식을 엠엑스라고 하는 직선과 접한다라고 하니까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 엑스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엠엑스하고 접한다고 하니까 여기서 에이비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 엑스제곱 a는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삼분의 일 엠엑스가 왼쪽으로 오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엠엑스는 영이 되겠죠. b는 영이니까. 그러면 이 식의 판별식이 영이 되어야 접하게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조사를 해보면 b제곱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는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 c는 영이니까 결국은 삼분의 일의 제곱은 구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에이비 삼분의 이 엠 플러스 m제곱 이 영이 돼야 되겠죠. 구를 곱하고 정리를 하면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이, 삼은 육 엠 플러스 일은 영이 되죠. 그래서 완전 제곱꼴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엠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이죠. 따라서 m은 삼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 B, M의 값은 각각 삼분의 일, 영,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